걔냐?
맞네. 아, 이 새끼 아침 먹는데도 세브리즈 뿌리고 와. 너 때문에 내가 지금 콩자반을 먹는지 세브리즈를 먹는지 모르겠잖아.
아, 내 살냄새네, 살냄새.
살? 아, 이거 완전 정신 나간 놈이네 진짜.
응.
애라는 뭐 푸드파이터야? 뭐 말도 없이 대회 준비해?
니들 둘이 싸웠어? 왜 말을 안 섞어?
아, 뭐 우리가 맨날 그렇게 싸우는 사람들인가?
왜 또 애가 또 너 못생겼대? 또 바야바래? 다시 태어나야 된대?
야, 또 내가 언제 얘한테 그렇게 직설적으로 얘기를 했냐.
애라야, 틴트 발랐어?
응? 나 틴트 안 발랐는데.
틴트 발랐는데? 왜 양치는 안 하고 아침 대바람부터 틴트 바르고 있어?
틴트 안 발랐는데.
응?
그냥 얘 입술 색깔인 것 같은데.
아씨, 이 새끼 때문에 계란말이에서도 세브리즈 맛이 나.
내가 얘 맷집 키워주는 거라니까요.
코치님, 나 괜찮아요. 그냥 스쳤어요.
애라도 해보고 싶어. 아저씨가 가르쳐주시면 안 돼요?
저요?
야, 형 바쁘신데 헛소리 하지 말고 나중에 내가 알려줄게.
너 말고 형아. 저 형아가 여기서 제일 세고 제일 멋진 형아잖아.
아이고. <laughs> 일단 올라와 보세요. 재미삼아 해보는 것도 좋죠. 자, 머리 조심, 옳지. 자.
야, 또라이 짓 하지 마라.
사나이가 여자랑 붙으면서 무슨 하이바를 했어.
예?
애라는 재미가 없더라 그래.
<laughs> 실수, 실수. 남자가 무슨. <laughs>
근데요, 형아 같은 고수들은 정말 정말 주먹에 들어오는 게 다 보여요.
그렇죠. 봐봐요. 이렇게 주먹이 가고 있는 거야. 스르르 거의 슬로우로 보이는 거지. 이렇게 슥 이렇게. 다 보이지. 다 피하는데 뭐. 자, 해볼게요.
어머, 대박.
원래 이 진짜 파이터들은 주먹보다 눈이 좋아야 되거든요. 동체 시력. 자, 좀 더 빨리 해볼게, 빨리.
나 잘 못 치는데.
괜찮아요. 편하게, 편하게. 내가 다 있는데 뭐. 다 보인다니까? 응? 자, 원래 이 진짜 고수들은 안면 가드에 대한 아유, 본능적인 방어가 있거든.
쪽,
그냥 피하는 거지, 진짜. 쑥. 아유, 다 보이지 뭐.
쪽, 오른,
다 보여. 느려, 느려. 응.
쪽, 오른쪽, 왼쪽.
아, 잠깐. 안 피할 수가 없. 일로 와. 일로 와!
죄송합니다.
어째 저게 아주 이제 여자를 칠라 그래 저게.
일로 와. 너 배웠지? 권투 배웠지? 씨!
죄송한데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
오늘이 데뷔전 맞으시죠?
저 소속사가 어디시죠?
박혜란 앵커랑은 어떻게 아시는 사이인가요?
저 경기 끝내 소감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.
이길 거 예상하셨나요? 말씀 좀 해주세요.
인터뷰 좀 잠깐 해주세요.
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. 소감.
꿈에 구름 위를 걷던 우리 둘,
야, 너 뭐하냐? 나 이겼다니까?
들을수록 다정한 말투, 어지러워 네 생각에 취한 듯
너 진짜 이거 좀 안 하면 안 돼?
아파
난 못 보겠다고.
Always 깊게 새긴 흔적이 자라 밀어내지도 못할 너 때문에 그저 오늘 같은 기분이면 안 돼.
큰일 났다.
널 원해 버려지는 날들.
이제 왜 너 우는 게 다 예뻐 보이냐?
그저 오늘 같은 기분이면 안 돼. 널 원해 버려지는 날들.
아주 여자 다 됐네, 여자. 상여자야, 상여자.
다정했던 꿈에 I'm so lonely. 흔들리는 나를 탓할 뿐 또 나는 네 생각에 I am falling with you.
야,
왜?
근데 너 왜 손 이렇게 잡냐?
뭐?
떨려서? 떨려서?
아, 뭘 자꾸 물었어.
아니, 너만 이상한 거 아닌 것 같아서. 나도 이상해서.
뭐?
그 멀리서도 딱 너만 보이고 니까짓 게 자꾸 예쁜 것도 같고
달콤한
그냥 너랑은 헤드락이나 걸고 엉덩이나 까야 되는 건 줄 알았는데
내 볼이 빨개지네요.
야! 사람 왜 그렇게 봐?
이런 게 또 사랑인 건지 그저 관심인 건지 나는 모르겠죠.
이렇게 손 잡으면 스킨십 같고
뭐?
내가 원한 사랑은 아냐.
네가 이렇게 막 쳐다보면
쳐다보면 뭐?
꿈꿔왔던 사랑이
뽀뽀하고 싶다는 생각도 잠시 잠깐 들어.
아, 이 새끼가 뭐 이렇게 솔직히.
빠져든 건지
아, 그런 거 혼자 생각해야지.
왜 너도 그래? 너도 혼자 그런 생각해?
밤이 지나버렸네.
아니, 속으로 생각하라고. 속으로. 야, 근데 왜 너 이쪽으로 돌아 누워? 저쪽으로 돌아 누워?
못 넣어.
아, 왜?
귀 아파.
귀?
너 귀 왜 이래?
요즘 그라운드 훈련해가지고.
그라운드가 뭐야?
그 막 레슬링처럼 바닥에서 뭐 좀 하다 보면 귀가 이렇게 쓸리고 그러니까.
아, 미쳐. 미쳐. 아, 너 귀 겁나 뜨거워.
사람 귀를 막 만지고 그러면 안 되는 건데.
너 귀 터질 것 같아. 아, 완전 뜨거워. 이거 염증 반응 같은 건가?
허준이냐? 그래서 뜨거운 게 아니라니까. 너 요즘 뭐 했냐?
뭐래?
아니, 얼굴이 좀 변한 것 같기도 하고. 뭐 필러 같은 거 좀 맞았어?
방세도 못 내는 게 필러는 맞았겠냐? 아우, 너 너네 방 안 가?
아, 코치님 올 때까지 안 가. 나 바퀴벌레 있는 데서 절대 혼자 못 있어.
아우, 진상. 그럼 뭐 술이라도 한 잔 더 하든가. 사올까?
그 휴식각 같은 데 보면 야식집 번호 있을걸?
너 되게 잘한다. 뭐 모텔 같은 데 많이 다녔나 봐.
처음인데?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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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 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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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